물 뜨러 갔다 오겠음. 그래서 오디오를 채워주고.
예. 음.
일라가 있네. 아, 애매한. 너무 탱탱한데?
아하하하.
Hello.
Hello.
뭐야. 알리 하기 안 좋은 조합 아님?
전 잘 모르겠어요.
에이피, 에이디, 에이피, 탱, A.
버그리포트!
좋았다.
뭐지? 칼바람 음성이 바뀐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응? 뭐야?
기본 아나운서 음성 듣기. 음, 이 기능 좋은 기능이로구만. 이거 맞아줘서 한 명 끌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안 좋나?
아, 잘못 눌렀다.
우리 영혼은 지킨 것 같고.
어? 원거리가 없어. 원거리.
원거리. 어.
아, 거야. 아니라고.
뭐야.
어, 느려진 뒤야.
이게 아니라고.
으, 으, 으. 우리 클레드가 튕기지 않았더라면.
되겠지. 어떠네.
우리 클레드 곧, 아, 이미, 이미 내려섰구나. 스카를 타기 위해서 열심히 온몸으로 몸 비틀면서 게임하는 거 봐.
저거 잡아줘. 나는 못 잡거든. <laughs>
나도 뚜벅이라 못 잡아.
아무도 잡을 수 없.
아! 야, 십일호 점화 뭐야?
변태가 또 있다.
아, 이걸 맞네.
아무리 잡아야 우리 안 나와.
아, 너무 아프다. 이거 날아가서 때리면은, 날아가서 때리는 대로 죽을 것 같고.
이게 브라운.
우리 팀 좀만 더 레벨이 올라가면 강해지겠지? 그때부터는.
그럴까?
너무, 너무 힘들다. 근데 마력도 별로 없네. 좋았어. 육 렙을 찍어서 머리통을 다 박살내버리는 거야.
됐다, 어리!
육 렙이 아니야, 아직. 아직 육 렙이 아니야. 무슨 육 렙 좀 지켜라. 야, 야. 나약하다.
거리가 다.
저걸 죽이고 올까? 어, 나 왜또 난데, 왜또 난데. 야, 일라오이가 궁.
어차피 저 육 되면, 아, 여기구나. 어? 이상한 형이
야,
템을 빨랑빨랑 하네.
아, 역시 오십대 궁이 아니면 궁은 안 쓰는 게 낫겠다. 어, 아프다, 아파. 아, 이거 뭔 템, 물템?
설마?
마템? 마법, 마법 피해, 마법 피해, 물리 피해? 뭐야?
아, 또 알리스타 진짜.
어.
안 돼.
No.
와, 오, 와, 원숭이 용감했다, 그래도.
와,
<laughs>
죽을 거 판단하자마자 들어가는 그 용맹함.
아, 이거 있었, 있었으면은 끊고 하나 잡고 딱 오는데.
이제 좋게 생각하자.
아,
그 쿨을, 그 쿨을 재고 있었나 보지, 뭐. 아이, 뭐, 그, 난 숨만 쉬었는데 체력이 있다구나. 아, 짧아.
아, 이거 틀렸네.
아, 짧아서 안다. 아, 열받는다. 저기 내용이냐? 아, 살려줘, 살려줘, 잘못했어. 미안해. <laughs> 아, 눈덩이 없으면 뚜벅이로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게임하지.
안 때려서, 안 때렸어. 미안해요. 안 때렸어요.
나 보더라. 아,
아, 못 탔어.
아, 나 아무것도 못 봤어.
안 때려버렸어. 나왔어, 삼위일체.
가라, 쭈구리. 아, 쭈구리. 으, 쭈구리, 너 마오카이를 했었어야 했어. 으, 아니야, 잘하고 있다, 쭈구리. 힘내라, 힘내라, 쭈구리. 어, 어, 어. 아, 음.
포탑 되게 한 대 치면 죽을 것 같이 있냐.
안 해치면 죽을 가치도 아니야. 진짜 죽어.
그,
이제 이즈리얼 쇼타임 왔다.
죽을 것 같아, 애들이. 일바다.
우리 팀 이즈리얼의 에이피 이제.
어, 가만히 있었는데 애들이 안 땡기잖아. 저걸?
못 밀었어.
좋았어. 내 사망 정보를 보니 물리 방어 아이템을 가라고 가는 게 좋겠다.
우와, 아깝다.
오, 힘내라 쪼그리 앞이
<laughs>
와, 할 수 있는 최악의 방법이었다. 음, 음, 음. 놀라워, 놀라워. 아주 놀라워. 정말 방금 아주 정말, 정말 놀라운 장면이었어.
안 돼.
Oh my god, 데미지 왜 저래?
쟤 말 타고 싶어가, 말 타고 싶어가지고 안 달라가지고 저거 그냥. 아니, 미친?
살았다.
아, 야, 다리우스는 쓸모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답은 원숭이 딜러뿐입니다. <laughs> 힘내세요, 원딜.
어, <laughs>
<laughs> 진짜 겁나 웃겼는데. 원, 원딜은 원숭이 딜러 약자 아님? 이러면서 오공 원딜. <laughs> 진짜 겁나 웃겼는데, 그거.
근데 그게 뉴 메타의 시작이 됐잖아.
야, 그게 뉴메타의 시작이기 한 조금 앞선.
어? 아, 바다.
와, 어, 뉴메타 좀 앞서서 내다보신 분이었지.
바다 몸비지란.
물론 그분 뉴메타를 내다보신 것 같진 않은데.
어.
어, 뉴메타를 내다보신 분은 아니셨네.
어쩌다 보니 뉴 메타가 됐지.
뉴메타의 선봉장가 됐어. 원숭이 원딜이요. 음.
어, 아, 잘못 썼다.
맞아야 돼.
야,
와, 원숭이 무빙. 모든 공격을 맞고 왔어.
다 맞아주겠어.
근신이 다 맞았어.
아, 나 공십 초인데. 먹어요.
아, 뭐야, 나, 나 내 분신이 걸려있던 거야? 내 체력 왜 이래? 아니, 미친.
점화당했어.
아니, 내 체력이 왜 다나 싶었는데, 돈만 치고 있는데 왜 다나 체력이 다나 싶었는데.
안 돼. 안 돼. 알리스타 안 돼. 안 돼.
나, 나서스가 존나 세구만.
안 돼.
나서스가 겁나 센 건 아닌데, 그냥 내가 약해, 지금. 나서스가 센 애는 존나 아니야.
안 돼.
안 돼.
나에게 와줘, 뿌리. 미안하다.
어, 원숭이 딜러 너라도 살아. 쭈구리는 그냥 쭈구리였어. 와, 저거 진짜 고수마 하시던 페이크 모션.
에, 에.
근데 심지어 그 와중에 피했네, 하나. 브라운 큐를 피했어, 심지어. 가만히 서서. 그것도 신기하다. 애들 안 사라지는 거 보니까 이상해서 때리기 시작했어. 바로 안 때리고.
어, 빨리 십구 초. 나 돌아와 버리기. 아, 안 됐다. 들어가면 안 되고.
오,
카직스 궁 쓰면 그거 빠져.
느리다, 느려. 이것이 바로 움직임이래. 큰일 났어.
으아.
아, 아, 정말. 아, 안 써졌다. 오, 오, 오케이.
나 이거 궁 맞을 각인데.
에휴, 거리가 또, 거리, 거리가 안 닿는다.
그렇지?
빵.
아, 잘못 찍었나.
아, 아깝다.
한 대 치고 찍었으면 좋겠는데.
아유, 쨍.
야, 씨, 졸라 개쎄.
장난해.
<laughs> 진짜 못하냐, 저걸.
아깝다.
여기선 타기 힘들지, 뭐.
아니, 소리를 들어, 소리가 나왔잖아.
어, 아니, 그건 못하지.
빠바바바.
너 맞고 있는데.
났어.
그걸 타냐, 못하냐가 상관, 얼마나
어, 원숭이 딜러다. 왠지 모르겠는데, 알리스타가 싸움 기시 궁을 썼어. 아, 화가 났다, 알리스타. <laughs> 원숭이 딜러. 야, 역시 원숭이 딜러야. 그는 맡은 바 죽일 놈은 확실히 죽이고 가지. 그가 진짜 프로인 거는 자신의 뒤를 생각하지 않는다. 일로와, 원숭이 딜러.
아, 아, 씨. 내가 때문에. 간다.
야, 들어가면 안 돼, 재민아.
들어온다.
으아.
잊지 마라.
아, 도끼 안 맞아. 아, 으. 아, 이것도 공오공오 도끼 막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막 늘려도 되고, 아우, 짜증나.
어허.
닿을랑 말랑 거리에서 안 맞으니까 정말 짜증나.
어, 깜짝.
우리 궁극기가 아무도 없네.
어?
빠지면
십일을 공격했다.
네, 좋네요.
이제, 일단 도, 쟤네 이제 도망은 잘 못 친다, 이제. 야, 원숭이 딜러 궁 돌았다.
굿.
나 사악한 괴뢰한 처치했는데, 거기까지인 것 같아.
이거면 된 거야.
으아.
이거면 된 거야.
다행, 다행히도 일라오이 궁 쓴 타이밍 일라오이를 잡는 성공.
한 대만 쳐줘라, 오케이.
와, 이즈리얼 무빙 미쳤다. 아까 앞비, 앞, 아까 전멸 앞비전 Q로 죽은 녀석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안 되는 무빙.
오.
마, 맞아, 마.
와, 저게 살아.
가라, 원숭이 질러.
원숭이 딜러 이미 역할을 다 했어.
아니, 저거 <laughs> 시야가 안 보여. 여기 와드가 없으니까. 아, 손이 좀만 빨랐어. 빨리 막아야 돼. 우리 알리바 씨발.
음.
깡패야.
벽에, 벽에, 벽에.
깡패야 씨.
나이스.
한 대만, 한 대만.
네. 만화 없다, 쟤. 많다, 이 새끼. 그러다. 만화 생겼다.
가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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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죽을 거다, 이- 저걸로 마. 궁은 없지만 넌 죽을 거야.
찾아낼 것이다. 찾아낼 것이다.
찾아낼 것이다. 찾아내서 죽일 것이다. 반드시 놈아. 아, 지금 죽으면은 안 되겠다. 아, 내가 타워 탱킹을 할게. 됐어.
으,
십일월을 잡았어. 감사야징.
들어간다, 씨.
가자, 가자.
화났어, 알리.
빨리 화났다.
알리.
오, 오조 다 싸웠어. 어?
이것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리고 탑승?
근데 잡아도 문제다.
잡아도 문제긴 하다. 이제 재민이 지금부터 막 저거 게이지 채우려고 몸부림칠 텐데, 이제.
안 돼. 내가 막아주겠지.
근데 뭔 템 가야 되지, 다음 템으로. 방템 가야 되나? 스포, 스포 같은 거. 재민 살았어? 어, 샀네? 저거 샀네?
어? 뭐 살
아니야, 이제 곧 죽을 목숨. 아닌가? 하나? 하나 죽나? 아, 저게. 아, 뭐야. 나 지금 내 캐릭터 위치를 착각했어, 지금 무공이랑.
이야, 나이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거리가 너무 멀다. 거리가 너무 멀다.
으아. 원거리 딜러 죽어요. 나 체력 먹으러 가야 돼. <laughs> 체력 먹자, 클레드.
잠깐만, 나 죽었어.
어, 살았네? 지금 별로 안-
죽어라, 죽어라, 저 죽어라, 저 죽어라. 아!
에, 저주.
아, 뭐가, 나 뭐, 뭔 템 가야 되지? 트포 가야 되나?
어? 어? 야, 씨. 분신에 튕겼어. 아니네. 내가 맞구나.
아, 아, 이제 시비르가 아프니까 방어 아이템을 가야겠다.
아.
응?
다리우스님, 제가 했습니다. 쫓아가서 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너 죽을 준비 안 돼.
어, 또 나야. 몇 떨어는 거야, 턴.
감사합니다.
게임 이기는 건가?
이, <laughs> 좋았어.
예.
이, 그러면 이렇게, 어, 우리 팀 구성을 보니 이 영광을 우리 팀 짐승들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구성 보니 우리 팀 짐승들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물론 나에게 크게 도움, 어, 공부했다.
어, 안 돼. 됐다.
도망, 도망쳐. 멍청한 클레드.
아, 도망쳐. 도망쳐, 클레드. 넌, 사- 너 알고 보면 좋은 녀석이었다.
<laughs>
괜찮은 삶이었다.
클레드라 다.
충분히 원딜 공격자 아니냐?
너 사실 나, 내가 너 욕하긴 했는데 너 나쁜 사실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니었어. 살아서 보자. 아, 이런- 지옥이 있다면 그곳에서 만나자. 으아. 뭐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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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궁 어디부터야?
어, 나 왜 끝났나?
아, 망했어. 공급, 아, 클레드 궁극기 내 범위 밖에서 끝나. 어,
어?
어.
어?
근데 좀 빨리 타워 쳐야겠다, 지금 빨리.
제 쉴드 빠졌다, 십일에.
어.
어, 어. 근데 그렇지.
아, 저기, <laughs> 저기 날라가네.
응? 자, 자비로, 자비로 왔다.
와, 저게 저렇게 날아가네, 야.
자비로 왔다.
야.
응.